안녕하세요. 사고치는 유튜버 김치샐러드입니다. 별빛 여러분, 고향 콘서트 첫날 공연이 성료되었습니다. 그동안 회차를 거듭할수록 업그레이드 되면서 역대급 콘서트의 폭발적인 힘을 보여준 임영웅 콘서트의 마지막을 장식하는 유종의 미를 거두는 콘서트여서 더욱더 의미가 있는 것 같은데요. 실제로 고향 콘서트 첫날 공연을 다녀오신 팬분들은 물론 여러 언론에서도 이번 고향 콘서트가 전국 투어 대장정의 마지막을 뜨겁게 달궈주었다며 역대급 눈호강 귀호강의 콘서트였다는 보도를 해주고 있네요. 한편 매번 콘서트마다 화제가 되는 영수증 문구도 인상적이었는데요. 이번 투어의 마지막 도시인 고향, 벌써 끝이라니 너무나 아쉬운 고향이라며 고양이 그림을 넣어서 재치 만점의 센스로 장난꾸러기 말장난을 제대로 보여주었습니다. 팬들은 영수증 문구를 보고 상암에 꼭 갈 고향, 임영웅과 평생 함께 같이 갈 고향, 내일 콘서트에 갈 고향, 콘서트 못 가서 너무 부러운 고향이라며 고향을 활용한 재미있는 댓글들을 적어주었네요. 특히 멘트 천재 임영웅님의 센스가 놀랍다면서 고양이 그림으로 표현한 아이디어가 대박이라는 반응을 전했습니다. 한편 이번 임영웅님의 통큰 결정으로 통대관한 실내 쉼터 공간이 다시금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그야말로 압도적인 크기와 세심한 배려에 입이 떡 벌어지게 되었다는 반응입니다. 특히 팬들은 실내 쉼터에 대해서 과장을 좀 섞어서 하자면 호남평야 수준이라며 안내 멘트까지 초대박이라고 전했는데요. 특히 호를 세 개나 붙여서 통대관 부분을 보면 정말 임영웅님이 예산을 아낌없이 쓰면서 팬들에게 제대로 된 서비스를 해준다는 느낌이 든다는 반응이었죠. 특히 화장실도 잘 배치되어서 편안히 사용할 수 있었고 소파도 검은색과 흰색으로 잘 배치되어서 편안한 휴식이 되어 감사하다는 반응을 전했습니다. 오늘 종합뉴스에서는 콘서트 첫날 소식 전해드리고 그 밖에 김준호님 미우새 관련 소식과 그 밖에 다양한 임영웅 관련 내용 알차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뉴스는 고향 콘서트 소식입니다. 먼저 영상 시작 전에 우리 별빛님들께 알려드릴 말씀이 있는데요. 영상 편집에 활용된 콘서트 자료 화면은 오늘 진행된 고향 콘서트의 공연 모습이 아니라 과거에 이미 공개되었던 다른 지역의 콘서트 자료 화면이니 이 점 감안하시고 영상 봐주시면 좋겠네요. 고향 콘서트를 한마디로 이야기하자면 역대급 마무리, 유종의 미라고 할 수 있는데요. 히어로가 모든 것을 쏟아부으며 최선을 다했던 콘서트라는 반응이 있었습니다. 한편 이번 고향 콘서트에서는 임영웅님의 복장이 또 한 번의 진화를 했는데요. 인기가요 당시 임영웅님이 입었던 하네스 복장이 오프닝 무대에 등장해 주었습니다. 검은색 우주 제복을 착장한 히어로의 모습이 드디어 공개되어서 제대로 된 Do or Die의 분위기를 또 한 번 느낄 수 있게 해주었는데요. 이번에는 다리가 정말 길어 보였으며 카리스마 넘치는 강렬함까지 선보여 그야말로 복장만으로도 콘서트를 장악하는 존재감을 입증해 주었다고 전했네요. 한편 이번 고향 콘서트는 마지막 공연이라서 그런지 임영웅님의 텐션이 그 어느 때보다도 높은 것 같다면서 히어로를 부를 때 함께 뛰느라 정신이 없었다는 반응을 전했습니다.
한편 새롭게 setlist에 돌아온 노래들도 있다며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는 듯한 느낌이 들었는데 실제로 이천이십이 년 첫 번째 임영웅님의 콘서트가 고향부터 시작을 했는데 이천이십사 년 콘서트의 마감을 고향에서 하는 것으로 처음과 끝을 같이 가져가는 것 같아서 더욱더 특별한 느낌이 든다는 반응을 전했습니다. 한편 이번 고향 콘서트 스페이스 사연도 역대급이었다고 하는데요. 콘서트에서 만나서 결혼하는 커플 사연이 전해졌습니다. 실제로 사연의 주인공은 엄마를 따라왔다가 알게 되었는데 밖에서 엄마를 기다리다가 배필을 만났다는 것이죠. 사부인도 임영웅님 팬으로 임영웅님이 사랑의 오작교가 되었다면서 이제는 사랑이 꽃피는 영웅시대라는 반응을 전해주었네요. 실제로 과거 임영웅님은 콘서트에서 옆자리에 앉은 분들과 인사를 하라고 하며 혹시 미래에 사돈으로 만날 수 있다는 언급을 했었는데 정말 임영웅님은 말하는 것은 다 이루어지는 것 같다면서 예지력이 놀랍다는 반응을 전했습니다. 한편 오늘도 정말 다양한 커버곡들을 새로운 버전으로 많이 불러주었는데 팬들은 언제나 신선하고 새로운 콘서트에 진화의 콘서트라는 반응을 보여주었네요. 한편 임영웅님은 이번 고향 콘서트가 마지막이라고 작정을 했다고 이야기를 했는데 며칠 전 큰 인기를 끌었던 사랑은 늘 도망가 뽕짝 버전도 선을 보여주었다고 전했는데 정말 현장에 계신 팬분들이 부러워졌네요. 다음 뉴스는 미우새 소식입니다. 여러 언론에서는 임영웅님의 광주 콘서트를 방문했던 김준호님의 모습이 미우새에서 방송된다는 소식을 전했는데요. 말 그대로 임영웅님이 김준호님과 김지민님의 사랑의 오작교 역할을 제대로 해줄 것이라고 예상해 주었습니다. 실제로 일월 이십일일 방송되는 에스비에스 미운 우리 새끼에서는 김지민 어머니와 친구들을 모시고 임영웅님을 만나러 가는 김준호님의 고군분투기가 공개된다고 하는데요. 지난 방송에서 하늘의 별따기라고 불리는 임영웅 콘서트 티켓팅에 성공해서 무려 여섯 장의 티켓을 구해 예비 장모님에게 제대로 점수를 따는 데 성공했던 김준호님이 대망의 임영웅 콘서트 당일을 맞이해 예비 장모님을 직접 모시러 동해까지 내려가 광주까지 모셔다 드리는 예비 사위의 노릇을 톡톡히 했다고 전했습니다. 실제로 김준호님은 동해에서 전라도 광주까지 예비 장모님과 예비 장모님 친구분들의 편안한 장거리 이동을 위해 차량 대절은 물론 일일 기사 허경환까지 섭외해서 예비 장모님을 기쁘게 해주었는데 긴 이동시간 동안 어머니들이 지루하지 않게 임영웅님 플레이리스트부터 임영웅 깜짝 퀴즈, 선물까지 손수 준비해 진짜 준비 제대로 했네, 엄마들이 호강한다며 모벤져스들의 칭찬이 끊이지 않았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김준호님은 올해 장가를 가는 것을 목표로 삼았다고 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예비 장모님의 최종 허락을 받아야 하죠. 결국 가장 중요한 시기에 천군만마 같은 임영웅 콘서트 소식이 전해졌고 임영웅 팬인 장모님의 환심을 살 수 있는 티켓팅에 결국 성공하게 된 것인데 실제로 지난 광주 콘서트에서 살짝 공개된 모습을 보면 예비 장모님은 콘서트를 보러 온 다른 분들에게 김준호님을 인사시키며 사위 자랑을 하는 느낌이 들었는데요.
옷도 하늘색 영웅시대 옷에 손에는 응원봉을 들며 찐팬의 모습을 보여주었던 장모님이 정말 행복해했는데 이번에 김준호님이 임영웅님 콘서트를 통해서 정말 많은 점수를 딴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에 여러 언론사도 임영웅님 콘서트가 두 사람의 결혼을 가능하게 할 것 같다면서 임영웅님이 큰 일을 했다는 반응을 보였죠. 결국 김준호님은 임영웅님 팬들의 성지라는 특별한 휴게소를 방문해서 예비 장모님을 깜짝 놀라게 했는데 예비 장모님의 마음을 사로잡을 것이라고 믿으며 야심차게 준비했던 이곳에서 지민이와 결혼하는 거냐, 빚이 있는 것이 사실이냐 등 예상치 못했던 압박 면접이 시작되어서 김준호님이 진땀을 흘렸다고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과연 김준호님은 이 위기를 잘 헤쳐나갈 수 있을 것인지 귀추가 주목된다고 전했네요. 특히 예비 장모님의 친구분들은 김준호님에게 결혼 허락 필승법으로 비법을 알려주어서 현장을 초토화시켰는데 이에 예비 장모님은 지금 무엇을 가리키는 거냐며 당황을 했지만 이내 필승법에 넘어가는 모습을 보며 완벽하게 사위 인증을 받은 것 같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임영웅님이 큰일 했다며 모벤져스들의 감탄을 자아냈는데 과연 모두를 초토화시킨 장모님에게 받을 수 있는 결혼 허락 필승법은 무엇이었을지 궁금증을 자극했다고 전했네요. 한편 장장 여섯 시간의 이동 끝에 도착한 임영웅님의 콘서트장에서 예비 장모님의 돌발 행동이 펼쳐져 김준호님은 물론 이를 지켜보던 모벤져스마저 깜짝 놀랐다고 하는데요. 예비 장모님의 돌발 행동에 김준호님은 할 말을 잃고 어쩔 줄 몰라 했다며 과연 김준호님이 예비 장모님의 마음을 사로잡고 사위로서 한 걸음 더 다가갈 수 있을지 주목된다고 전했습니다. 다음 뉴스는 고양시 임영웅님 콘서트 언급 소식입니다. 임영웅님의 콘서트 전국 투어 마지막 공연 장소인 고양시에서 임영웅님 콘서트를 즐기는 팬들을 위해 히어로 맞춤형 게시글을 올려주었는데요. 임영웅님의 자랑스러운 존재감을 제대로 느낄 수 있었죠. 실제로 고양시 공식 블로그에는 임영웅 콘서트 I am Hero Tour 이천이십삼 in 고양, 고양시 볼거리 쇼핑센터 맛집이라는 제목의 글을 올렸는데요. 임영웅님 콘서트를 방문하시는 많은 분들을 위해 공연 전후 고양특례시에서 즐길 수 있는 많은 것들을 소개해보려고 한다며 킨텍스 주변 볼거리부터 맛집 등을 소개해 주었습니다. 실제로 킨텍스 주변에는 고양시를 대표하는 유명 볼거리들이 몰려있는데 현대모터 스튜디오 고양에서는 자동차가 전시되어 있어서 차를 좋아하는 분들이 즐기기 좋고 아쿠아플라넷 일산에서는 아이들과 함께 다양한 해양 생태계를 볼 수 있다고 전했네요. 한편 원마운트에는 스노우파크가 있어서 동계 스포츠를 즐길 수 있고 노래하는 분수대에서는 예쁜 조명을 볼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 정말 임영웅님의 콘서트를 통해서 도시 전체가 들썩들썩하는 것 같은데요. 히어로와 economic이 합쳐진 히어로믹스를 제대로 느낄 수 있었습니다.
다음 뉴스는 고향 콘서트 관련 언론사 보도 소식입니다. 고향 콘서트가 본격적으로 진행되면서 여러 언론에서는 관련 기사를 보도하며 임영님이 고향을 하늘빛으로 가득 채웠다고 보도해 주었네요. 기사에 따르면 서울을 시작으로 대구와 부산, 대전, 광주까지 전국 방방곡곡 하늘빛 축제를 펼친 임영님이 고향 콘서트를 통해 다시 한번 영웅시대와 잊지 못할 소중한 하늘빛 우주여행을 시작했다고 전했습니다. 화려하고 파워풀한 오프닝 무대를 비롯해 눈과 귀를 호강시키는 다채로운 무대 향연은 물론 밴드 세션의 풍성한 사운드와 고화질 대형 전광판으로 즐기는 임영님의 남신 비주얼, 그리고 다양한 영상, 흥을 더하는 댄서팀의 안무, 스펙터클한 무대 연출 등 마지막까지 휘몰아치는 여운들을 안겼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비주얼과 고품격 감성, 즐거움, 감동들을 선물한 임영님은 적극적인 소통도 잊지 않았다며 각 지역 현장에서 신청받은 사연을 토대로 진행되는 토크 콘서트인 임영님의 스페이스로 맛깔나는 진행과 함께 센스 있는 공감 요정으로 변신했다고 전했네요. 특히 임영님의 콘서트는 기다리는 시간까지 설레임을 선사하는데 영웅시대를 닮은 스페이스맨에게 엽서 보내기와 지역별로 다른 기념 스탬프 찍기, 페이스 페인팅, 포토존, 등신대 등 누구나 쉬어갈 수 있는 휴식 공간인 아이엠 히어로 스테이션까지 모두 운영되고 있다며 매 공연이 성료될 때마다 높은 만족도와 감동, 감탄이 가득한 공연 후기들이 쏟아지며 대중들의 관심을 독차지하고 있고 매 지역마다 레전드 무대까지 탄생시킨다면서 이번 콘서트가 최고의 역대급 공연이라고 전했습니다. 한편 신선한 면모를 대방출하며 영웅시대와 우주여행 중인 임영님은 현재 콘서트 이외에도 오월 이십육일과 이십오일 서울 월드컵 경기장에서 앙코르 콘서트를 개최해 전국 투어의 역사를 새로 쓸 계획이라고 보도해 주었네요. 다음 뉴스는 조회수 소식입니다. 이천이십 년 이월 티비조선 공식 유튜브 채널에 공개된 임영님의 보랏빛 엽서 무대 영상이 천구백만 뷰를 돌파했는데요. 당시 임영님은 미스터트롯 준결승 레전드 미션곡 무대에 올라 놀라운 역대급 무대를 선보였죠. 당시 임영님은 누군가를 사랑하는 예쁜 마음을 담은 로맨틱한 남자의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했다며 선곡 이유를 밝힌 뒤 애절한 마음을 무대 위에 오롯이 펼쳐내어서 감동을 안겼는데 벌써 만으로 사 년 가까이 팬들의 가슴을 뭉클하게 만드는 감동의 무대가 놀라운 조회수 기록을 세우며 이제 이천만 뷰를 눈앞에 두었다고 전했습니다. 오늘 뉴스 여기까지고요. 우리 영시대 별빛님들 김치샐러드 채널 변함없이 방문해 주셔서 항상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더 건강하고 더 행복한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영상 보고 공감하셨다면 잊지 말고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더욱 열심히 임영님 소식 알차게 준비해서 다음 영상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별빛 여러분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건행!